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안 가도 되지. 어제 배운 거.
이렇게 형태 갖추면은 그렇죠. 민지 더 깊게 들어가도 돼요. 미나 더 깊게 들어가도 돼.
아니야, 수원.
Good.
전 뒤로다, 뒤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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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민지 앞에. 오케이, good. 이거 올려도 돼. 미네 올려도 돼. 그렇게 떨어뜨려 안 떨어뜨려 놓으면 안 돼요. 더 붙어도 돼. 담비 놓쳤죠?
어. 어이, good 패스.
미네쌤 이거 미리 붙어 있어도 돼요. 여기 옆에 미네 있어. 이럴 전에 미네쌤 가운데로 돌아와도 돼요. 이럴 때는 그냥 다이아몬드 써도 되고. 오케이, 담비 더 벌려. 뒤에 미네 줘도 돼요? 오케이, 반대. 오케이. 사람 체크. 붙어요. 미네쌤 더 붙어도 돼요. 민지 따라가야 돼. 담비 놓치면 안 돼. 가! 가! 민지 가! 볼 한번 적어주세요. 범블비. 범블비 볼, 범블비 볼. 여기, 여기, 여기 사이드. 여기 라인에서. 줘도 돼요, 줘도 돼요, 줘도 돼요, 줘도 돼요. 민하쌤 나와줘요. 오케이, good. Nice, good. 가야 돼. 네, 골킥. 민혜쌤 자리.
수지, 가야지, 우리 공격 가, 빨리 수지.
자기 사람 체크. 민혜 놓치면 안 돼. 이거 또 붙어도 나와줘.
돌아서서 해, 괜찮아.
민혜 나와줘. 이거 이거 민혜 거.
해줄게.
민혜 볼 보면서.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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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놓고 올게요. 자기 사람. 민혜쌤은 공간 막아요. 민혜쌤 뒤에, 뒤에. 민지야 놓치면 안 돼. 오케이. 지금 줘도 돼요. 그냥 수비 놔줘요. 줘도 돼요, 줘도 돼요.
저희 내려갈게요.
오케이. 다 같이 이제 조금씩 올라오면서.
더 내려와도 돼, 알아서 얘가.
그렇지. 오케이. Good, good. 민지 싸워줘야 돼 이거. 그렇죠. 안돼, 다시 뒤에. 나이스 패스. 담배 수비 가야 돼. 담배 수비 가야 돼. 오케이. 천천히 여유, 여유 천천히. 오케이. 민지야 좀 앞에 봐줘. 민혜쌤 줘도 돼요.
수지가 저 빨간색이야. 수원, 오른쪽 지금 여기 사람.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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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이렇게 다시 내려오고.
우리 내려와.
수지, 가운데 치고 나가. 애들 때려. 주지 말고.
민지 사이사이 도망가서 받아봐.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왜 올라가 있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깊게. 네. 범블비. 민혜쌤 너무 앞으로 안 나가도 돼요.
수지.
골킥.
우리 볼 되면 가는 거야 이게.
혜민쌤 준비. 혜민쌤, 민혜쌤이랑 바꿀 거예요. 좀 이따가. 됐다! 됐다! 오케이. 펀. 수진쌤, 담비쌤이랑 한번 바꿀 거예요. 정화쌤, 민지쌤이랑 바꿀 거예요. 정화쌤. 민지 가야 돼. 이거 바뀐 거니까 골로 가야 돼. 민지 골로 가야 돼. 민지 골로 가야 돼. 자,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나가, 나가, 나가.
침착, 천천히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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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렇지.
민지야 뒤에 있어, 민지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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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담비 잘 잡고 또 연결. 그렇지. 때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범블비.
다시 자리 봐봐. 어디야? 형 어디 가야 돼?
아, 오케이, 펀, 펀, 펀.
21번 앞에 가야지.
아니, 담비 놓쳤다. 아, 오케이. 4분 지났어요.
화이팅, 화이팅.
민혜준, 민혜준, 민혜준. 얘 보세요, 여기 민혜준 그냥 놔줘요. 내가 보고 있어. 네, 내려놔줘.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민혜준 더 올라가세요. 천천히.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지고 있어. 나올 때까지 바꿔도 돼.
수지가 빨간.
민지 들어가, 민지 들어가서 움직여. 됐다. 민아야, 하나씩, 하나씩. 이거, 이거!
수지 일 때려봐.
안 돼. 미나 나이스 커버, 미나 나이스 커버. 담비 도망가야지. 담비 벌어줘야지.
어.
연결 담비 가봐.
수지, 우리 수비 어떻게 하기로 했어?
미나 둘이 오케이 good. 혜민, 아 미나 이런 거 올라와서 받아도 돼요. 여기 공간, 여기 공간. 담비야, 민자 해줘야 돼. 민자 해줘야 돼. 민자 해줘야 돼. 민자 수비 해줘야 돼.
말해줘, 올려, 올려.
네.
수지 내려와.
범블비. 근데 워밍업 잘해줘요.
우리 수비 어떻게 어디서 하기로 했어 수지?
들어가서 바로 뛰어야 되고. 미네쌤, 미네쌤이, 미네쌤이. 범블비 골, 범블비 골.
내려와, 내려와 수지 내려와.
여기 줘도 돼요. 담비 줘도 돼. 잘 잡고 아무도 없어요.
가지마 수원 가지마.
드리블, 드리블. Go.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대표 담비.
달라해 소원아 달라해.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민지 거야 이거. 민지 거야, 민지 거야. Good. 민지가 따라가야 돼.
혜련이 nice.
여기서 잡은 거는 그냥 발로 걷어내면 돼요. 이걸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신있게 때려 알았지?
계속 잡으려고 하다 밑으로 가.
손으로 잡아요. 손으로 잡아요.
안 오잖아. 소원이 그냥 서 있어.
우리 도와줘야지. 민혜쌤을 도와줘야 되는데 움직임으로 도와줘야 돼.
다 잡았어. 다 잡았잖아.
그렇죠. 놔주고. 그렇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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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지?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거야.
그거 좋아요 좋아요. 잘 봤어 잘 봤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범블비 볼. 담비쌤 한번 나올게요.
자, 수진아 이제 킥인 차는 사람.
1번 해도 됐다 1번.
정비, 빨간색, 빨간색.
민혜쌤 모르시는구나. 아, 그러면 그냥 짧게 받아서 할게요. 짧게 받아서.
해리. 그렇지. 바짝 가봐, 가봐, 가봐.
오케이, 골킥.
다시 내려와.
수진쌤 여기 자리 와주세요. 그냥 쳐도 돼요.
오케이, 거기서 쉬어, 쉬어, 쉬고 있어.
네, 됐어요.
서 있어.
천천히.
나 보고 있어, 수원아.
민지 그 사이사이에서 받아봐.
수진 가자, 안 가도 돼. 그렇지, 오잖아.
미나 커버. 오케이. 민지! 그렇지, 됐다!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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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때려! 나이스, 민지, 나이스, 민지, 나이스, 잘했어. 커트, 커트. 오케이. 이거 민지야!
좋아, 좋아.
진짜 놓쳤어, 뒤에. 사람, 사람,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오케이, 미나쌤이 가면 돼. 수진쌤 여기 와.
어, 해봐. 계속 해봐.
사람 막아, 사람. 오케이.
해보려고 했다, 해보려고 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어떻게 때리, 그렇지. 아예 어저께로 했어.
미나쌤 1대1이요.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아, 민지야! 아, 민지야, 가야 돼! 어, 민지야, 붙어!
앞으로, 앞으로.
수지, 수지.
범블비.
잘했어, 잘했어.
아무도 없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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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정비 가봐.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수진 자기 자리. 민아.
어, 그거 왜 가, 왜 가, 왜 가, 왜 가?
침착. 여유, 여유, 여기 또 있어요. 반대도 있어요. 그렇죠. 천천히. 수진 자리 와줘요. 민지 반대로, 민지 반대로. 거기 사이.
야, 우리 왜 자꾸 가? 왜 갔어?
그래. 민지 쌤 한번 나올게요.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정비? 어, 거기 맞아, 맞아, 맞아.
Good. 공 미끄러워, 공 미끄러워.
우리 여기서만 좀 집중해봐. 얼른 얼른 비었네 여기.
잠깐, 수진 쌤 거야. 이거 수진 쌤 거야. 수진 사람! 정아도 사람 이거 도는 거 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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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아 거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범블비.
우리 어제 한 거잖아.
뒤에 줘도 돼요. 여기 뒤에 미네쌤 줘도 돼요.
다 같이 말했죠.
미나.
괜찮아, 설마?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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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두 볼 뒤로 한번 뺄게요.
이렇게 맞으신 것 같은데?
플레이.
아예랑 바꿔도 돼? 아예 저거 안 쫓아가지 마. 안 쫓아가도 돼.
나이스 슛. 연결. 다시 연결.
돌았잖아, 돌았잖아.
지금 맞춰. 오케이. 앞으로. 야, 이거 하나 수비해야 돼, 미네. 미나 커버. 오케이, good. 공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예 포지션 사이드에서만 놀지 시합 때처럼.
수진 놓쳤다. 31번. 여기 맨 뒤에 누구예요, 이거? 이거 놓쳤다.
오케이.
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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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
해리 좋다. 해리 말 많이 하고.
수진 옆에 받아줘. 그렇지.
그래, 다이 그거잖아. 맞네. 이제.
Nice. Good. 범블비 1번 해볼게요. 1번.
맞아, 수민 맞아.
수진 1번 들어가야 돼. 위치 1번 위치 어디에요? 오케이. 다시 여기 아웃. 거기 범블비 볼. 수진쌤 골대 옆에. 정하쌤 골대 옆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저기 다이도 있어.
태민쌤 지금 너무 가까워. 좀 뒤에서 차도 돼요, 태민쌤.
천천히 여유 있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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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정빈 가운데, 그렇지.
가까이 가서 봐. 수진쌤 가까이 가서 봐도 돼.
태민, 6번 올 때까지 하지 마.
발 잡고 다시 주고.
안 가도 돼. 조금만 이제 한 발 앞으로 가봐. 아, 됐다, 됐다.
민하쌤 한번 잡아도 될 것 같아. 그렇죠, 오케이.
또 내려와봐.
태민 연결. 오케이, 아무도 없어요. 여유.
아니, 그렇게까지 안 와도 돼.
수진쌤 올라가도 돼요. 오케이. 아, 나이스 패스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아예 받아주고.
태민 준비, 태민 준비 들어와요.
오케이. 턴, 턴볼.
수비 수비 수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또 가. 여기 효민. 이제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아, nice, nice. Nice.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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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혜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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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혜민 나이스. 혜민 good, 혜민 good. 수진쌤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수진쌤 그거 혜민 쌤 거예요. 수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Nice, good. 잘 잡고 연결, 우리 팀한테 연결. 줘야 돼, 줘야 돼. 저거 싸움 줘야 돼요. 오케이, 연결. 너무 가깝다 지금. 수진쌤, 수진쌤 잡고 들고 나가고. 잡고 몰고 나가도 돼. 여기 하나 41 올려요. 미나 올리고. 미나 나가도 돼.
찾아봐, 찾아봐.
정아 나가.
그래. 잘못 해리. 잘못한 거지. 뭘 하려는지 알겠어. 가르쳤어. 윤주, 우리 수비 어떻게 하기로 했어?
옆에 있어요. 혜민쌤, 아니, 수진쌤 일로 나와. 일로, 일로 드리블.
정민 거기 골 지금 정민 거 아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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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돼, 뒤에 혜민, 뒤에 혜민 받아줘. 오케이. 미나 버려지고.
이런 거 하면 그냥 바로
그리고 가운데 미저 정아 가운데.
우리 한번 해봐 그냥.
저기 멀리 정아도 봐야 돼. 안 되면 다시 리턴. 안 되면 다시 리턴. 오케이. 미나 받아주고 사이 좋아. 그렇지.
나이스.
이제 이거 연결해야 돼 정아. 어, 정아! 정아 한 번 더, 정아 와줘, 정아 와줘, 정아 와줘. 자, 앉아서 물 한 번 드세요.